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이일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생활비 부담을 낮추는 민생 체감 정책과 함께 반도체와 인공지능 산업을 핵심 성장축으로 키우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민생 분야에서는 장바구니 물가와 교통비, 돌봄 부담 완화를 삼 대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지역화폐 할인과 대규모 세일 행사를 확대해 생활비를 줄이고 더 경기패스 시즌투와 지티엑스 연장, 도시철도망 구축을 통해 출퇴근 교통비 부담을 낮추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간병비 지원과 가족 돌봄 수당 확대 등 삼백육십 도 돌봄 체계를 강화해 도민 누구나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미래 성장 전략의 핵심으로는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내세웠습니다.
경기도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최대 난제였던 전력 공급 문제의 해법을 찾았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용인 이천 도로에 전력망을 설치해 지하에 전력 공급망을 만들고 삼 기가와트를 확충하겠습니다. 더불어 예산 절감과 공기 단축도 함께 이뤄내겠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참여하는 메가 반도체 벨트를 통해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집적단지를 구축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반도체와 연계한 인공지능 산업도 본격 육성합니다. 판교와 부천, 시흥 등 다섯 곳의 에이아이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경기도를 첨단 산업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미군 반환 공여지 개발과 청년 농촌 기본소득 확대 등 지역균형 발전 정책도 병행합니다. 김 지사는 경기도가 대한민국 잠재성장률 삼 퍼센트 달성의 이 퍼센트를 책임지겠다며 중앙정부 정책의 현장 실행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또 재선 도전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힐 단계는 아니다라며 말을 아끼면서도 도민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는 민생 현장으로 달려가는 달달버스 시즌투를 예고하며 내 생활의 플러스 경기에 속도를 내겠다고 전했습니다.